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산시의장 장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여기 계신 분들 우리 오산 AI 특별교육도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한다는 의미로 다 함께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주신다는 건 하나 공동의 목표가 있지 않고 나서는 이렇게 참여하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직 오시진 않았는데 국가교육회의 김진경 의장님이 이렇게 많이 오산시를 찾아주신 거는 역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산시가 대한민국의 교육의 중심이 되고 있다는 걸 증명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님 말씀하셨듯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국의 시민들도 걱정이지만 대학교 현장에서도 고민이 많습니다. 그런데 허남윤 우리 총장님께서 아무리 코로나가 있어도 우리 대학교에서는 미래를 포기할 수 없다라고 열어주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장님. 사실 이 박수는 올해는 이미 개회가 됐기 때문에 내년 3회, 4회, 5회 계속 해달라는 저희가 아부성 박수로 받을 테니까 우리 허남윤 총장님께서 앞으로도 계속 오산시와 함께 교육의 미래를 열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사실 저도 정치를 하는 정치인이지만 우리 정치인들은 눈앞에 보이는 표만 보고 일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육은 저희가 사실 표로 계산할 때는 표가 되지가 잘 않습니다. 그런데 이 표를 의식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교육의 미래를 투자하고 계신 곽상욱 시장님이 뚜벅뚜벅 걸어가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 오산의 교육의 미래도 그리고 이렇게 AI의 혁신 도시로서의 우리가 발돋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가 시의회는 견제기관이지만 견제가 아닌 정말 감사하고 잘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응원을 하는 의미로 제가 오늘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도하고 계신 정치인이신 우리 곽상욱 시장님께 우리 응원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열망을 보시면 코로나도 오산 교육에, 오산 AI 교육의 열망과 미래를 못 이길 것 같고요. 또한 대한민국의 교육과 교육의 열망과 미래도 이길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오산시에서는 AI에 대한 교육이 그리고 AI에 대한 사업이, 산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육과뿐만이 아니고요. 저희가 청소자원과 그리고 정보통신과 모든 실과에서 이미 AI와 관련된 저희가 프로그램과 산업, 그 다음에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인프라가 구성되고 기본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같은 이런 자리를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일에 저희 오산시의회도 여야를 떠나서 정쟁 없이 미래에 투자하는 길에는 함께 가겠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모이신 분들의 모든 오늘의 핵심은 그거 같습니다. 같은 시간대에 그리고 같은 장소에 같은 곳을 바라보기 위해서 여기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표현하면 공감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 또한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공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고요. 미국의 정치개혁가 크라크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치꾼은 다음 선거를 준비하지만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준비한다. 저 또한 정치꾼이 아닌 정치인으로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교육의 미래를 열어가는데 공감하고 저희가 같이 걸어가겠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